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거 워, 이거 깨면 월 홉 좀 하는 타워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새봄씨 십 초 셀 테니까 먼저 가세요. 새봄씨 월 홉을 잘 못합니다. 십, 구, 네?
삼십칠.
저 참치인데요.
줄까요?
아, 아, 십 초. 아, 나 몇 초부터 쓰지? 십, 구,
일, 일부터 하자. 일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초. 월 홉 겁나 잘합니다. 저 진짜. 새봄씨가 여기 있네. 그건 월 홉이 아니에요.
월업이 아니면 어떻게 돼요?
월 홉. 아까 새봄씨 그거 연습할 때 됐잖아요. 오, 나 떨어질 뻔했다.
저 됐어요.
오, 새봄씨. 오, 새봄씨 뭐야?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해? 새봄씨 원래 월 홉 하면 그냥, 그냥 다 떨어지는 거거든요. 왔다 갔다 해. 해가지고. 오늘 새봄씨 진짜 완마. 완마 진짜. 슉.
저 이제 월업 잘해요.
오케이. 그래요? 뭐야, 새봄씨 뭐야? 오.
저 떨어졌어요.
이야. 저 떨어질 뻔했어요, 저는. 떨어진 게 아니라 떨어질 뻔했어요.
떨어져라! 떨어져라!
전 절대 안 떨어져요.
저, 저 막, 약 걸리는 건 아니죠?
아니에요. 자, 새봄씨는.
여기 있네요.
그건 저 아니에요. 왜 다른 사람. 아, 내가 베이컨이요.
<laughs>
아, 떨어졌다. 어떡해. 망했다. 많이는 안 떨어져서 괜찮아.
어디, 어디 있다고요?
새봄씨, 저 월 홉 엄청 잘합니다.
네?
저 지금 회오리나 하고 있지만 월 홉. 제가 나중에 월 홉 연습해드릴게요. 새봄씨는 제 모타 못 깨봤어요. 아, 저번에 만, 말해줬나? 아, 몰라. 아, 한 번 더 말할게요. 새봄이는, 아니, 새봄씨는 이제 월 홉을 못해요.
월업을,
잼모타도 못 깼어요. 금모타도 못 깼어요. 전 잼모타 깼죠.
아,
유튜브 안 할 때. 그래서 영상이 없어요, 지금. 사요나라 하는 건 있는데, 그건 틱톡, 네?
저기요. 그, 저도 영상 찍는 거 하면 안 돼요.
이미 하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왜요?
그냥요.
장난이에요?
네.
아, 진짜.
<laughs>
완마, 진짜. 이거, 이거 깨려면 엄청 시간 걸리겠는데?
맞아요. 월업은 엄청 월업, 월, 월업은 엄청 월업, 월업은 무서워가지고요.
아니, 뭐라고 하는 거예요? 월 홉이 무서워요?
아니, <laughs> 아니, 마, 무서운 게 아니라, 떨, 떨어져요.
뭐가 무서워요? 네. 또.
어려워요. 막, 뭐, 뭐.
그럼 무섭다는 게 뭐예요?
무서운 게 떨어진다고요.
그런 말이었어요? 아니, 말 좀 똑바로 하죠. <laughs>
저기요!
네.
저한테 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?
전 그냥 말했습니다. 전 잘못이 없습니다.
여기도 워럽 되나요? 근데?
죄송합니다. 아! 아! 나 여기서 자꾸 떨어진다. 맘마 진짜.
저도요.
아니, 새봄씨?
네?
여기는 뭐, 못 와봤잖아요. 여기 못 와봤잖아요.
네. <laughs>
겁나 당당하네. 아! 새봄씨 왜 태초예요?
못해줘요?
새봄씨 지금 태초인데요?
아니요.
아! 새봄씨다! 저 뒤에요, 새봄씨. 뒤에 있어요, 저.
아니잖아요. 어, 진짜네요?
맞는데요? 안녕히 계세요. 제가 먼저 갈게요.
<laughs> 저기 그 참치치.
네?
참.
참치씨예요, 참치씨.
<laughs>
참, 참치씨가 아니라 참치씨예요, 참치씨.
참치.
네? 아, 장난하지 마시고 빨리 하시죠.
<laughs> 저 누가 말 못해요.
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. 아, 이거 못 깰 것 같아요.
떨어졌대요.
여러분, 다른 걸로 불러올게요. 네? 다시 왔어요!
안녕하세요.
아니, 다시 왔어요. 안녕하세요가 아니라. 자, 일단은,
아, 죄송해요.
자, 트롤든, 트롤은 못 깨는 타워 투로 와봤어요.
저,
원은, 원은 저 깨봤어요.
저 먼저 올라, 올라갔어요.
제가 먼저 올라왔는데요. 저 지금 벌써 파랑색이에요, 새봄씨.
저도예요.
그래요? 완마.
저 이 타워 좋아해요.
여기에 트롤들 있을 것 같아요.
트롤이요.
트롤은, 트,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니까 트롤들 많이 모여있지 않을까요? 저 참고로 트롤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
맞아요. 저도, 저도요. 저 지금 이제 노란색이에요.
저도요.
네.
이제, 이제 초록색이에요.
저는요, 아직 노란색이에요. 저 이제
됐다.
초록색, 초록색, 저,
저기에, 저기에 트롤들 없는 것 같아요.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.
저 지금 초록색이에요.
초록색이라고요. 전 이미 초록색입니다.
저도입니다.
이건, 이건 뭔가 깰 것 같아요. 새봄씨랑. 새봄씨, 이, 이거는 로벅스 이번에 이십, 이십 개 내기 어때요? 저는 영, 저는 열다섯 개 있지만. 새봄씨 몇 개 있어요?
저요? 몰라요? 네, 저기요.
네.
그, 저 여기 있는데요.
당신 로벅스 몇 개 있어요, 새봄씨?
몰라요.
왜요?
아! 저 떨어졌어요.
아, 나 파란색으로 떨어졌어요.
아, 전 이제 핑,
저 뭔가 못 깰 것 같아요.
왜요?
또 다른 걸로 옮겨야 되나?
맞아요. 저 이거 못하는데요.
저도요.
응, 우리 다른 거예요.
아, 잠시만요. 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? 뭐야, 여기? 여긴 어디야? 오씨, 완마. 완마! 사요나라. 다시 왔어요.
하세요.
자, 여러분. 제가 새봄씨랑 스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다시 왔어요. 자, 여기, 여기로 스킵했어요. 트롤들 있는 대로.
근데 우리만 할 수 있는 거 없나요?
네. 트롤들 에반디. 새봄씨!
아!
제가 복수해드릴게요.
저 진짜,
아, 아, 안 돼!
아, 진짜 이거 어렵네요.
맞아요. 트롤층으로 순간이동.
저기요, 저 벌써 했어요. 어!
새봄씨 트롤하지 마세요.
네.
진짜. 갑시다! 오세요, 새봄씨! 자, 오늘은 로벅스 내기 할까요? 안 할까요?
할 거예요.
로벅스 내기?
네.
진짜요?
네.
이십 개 내기 어때요?
좋아요.
전 열다섯 개밖에 없지만.
전 열, 백 개요.
열백 개가 뭐예요? 그러니까 백 개 있다는 뜻이에요?
아, 열. 네.
그래요? 아! 아, 저 떨어졌어요.
네?
완마.
완마.
어, 아, 나 로벅스 이, 이십 개 없는데. 완마, 진짜.
전 이십, 이십 개 있어요. 저가 이십 개 주면
새봄씨 어디에요?
저요? 여기요.
거기요? 저 꼼수를 쓸 겁니다!
맨 위에.
저는 떨어졌어요. 떨어졌어요.
맨 밑에요?
떨어졌어요. 아니요.
어디에요?
저 지금 트롤하는데요.
아, 저도 떨어졌어요.
저 트롤하는 데에서 이제 왔어요, 다시. 나 꼼수, 나, 저 꼼수 쓸 거예요. 오케이. 제가 이십, 이십 개 로벅스 잘 받겠습니다.
저기요.
네. 로벅스 진짜 주셔야 돼요, 저번처럼.
참치, 참치치.
네.
저 지금 이 층이에요.
저 이제 초록색이에요. 까부지 마요.
뭐라고요?
이제 초록색이에요.
까불지 말라고요?
네!
와,
저 로벅스 잘 받겠습니다.
저기요, 그만해요.
아이, 뭘 그만해요.
지금 저한테 까불지 말라고 했잖아요.
네, 새봄씨가 엄청 무섭습니다, 진짜. 저희 엄마 닮았어요. 음, 맛있다.
저기요, 그만해요.
네.
야, 그만하라고요!
안 돼요. 살려주세요. 아! 응?
맞을래요?
아니요. 응?
야.
또 떨어졌죠?
그만하라니까요?
또 떨어졌죠? 또 떨어졌죠? 지금 새봄씨 떨어졌어요.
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요. 저기요. 저 지금 여기에요.
새봄씨 지금 트롤, 트롤하는 데 있어요. 지금 트롤하고 있는데요, 새봄씨? 그쵸?
네.
봐주는 거 있어.
봐주는 거 없어요.
한 번에 통과.
저, 저, 저 떨어지지 않았어요.
저 금모탄가 잼모탄가 깨봤어요.
저는요, 잼모, 금모타는,
저 금모타 잼모타 깨봤어요. 금모타 잼모타도 못 깼으면서.
저 금모타 조금은 해봤는데.
아니, 아니, 조그만 게 뭐가 잘한 거예요?
아, 진짜. 조용히 해요.
네네네네. 오, 새봄씨. 오씨, 새봄씨 겁나 무서워. 아?
어. 저기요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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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뭐가 하지 마요?
그냥 제 맘이에요. 저 드디어 여기로 다 왔습니다.
트롤이요?
아니요?
저기요, 저 지금 하늘에 있어요. 저 지금 날, 날, 날라다니고 있어요. 저 지금 날라다니고 있어요.
저 깼습니다. 저 로벅스 주셔야 돼요. 이십 개.
싫어요.
왜요? 왜요? 왜요?
싫어요.
왜요? 아, 왜요?
싫어요. 저 로벅스 별로 없어요. 한 개밖에 없어요.
완마, 진짜 완마.
제가 안 할래요. 제가 안 할래요.
왜요?
다른 거예요.
전 이미 깼습니다. 자, 로벅스 이십 개 주셔야 돼요. 그러면 빠이빠이.
빠이빠이.